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백천사의 짜릿짜릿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그리고 코로나도 갈수록 더 또 심해지고 있어서 아무튼 감기 쪽 관련 바이러스여서 그런지 겨울에 더 많이 확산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참 연말이 되어 가는데 저희 회사도 송년회 안 하기로 했고, 연말이 좀 더 많이 행사도 많고 이렇게 춥기는 하지만 모여서 이렇게 따뜻한 그런 나눔들을 할 수 없는 게 참 아쉽지만, 우리가 내년에 이제 백신도 나온다고 하고 하니까 우리가 힘내서 2020년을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추울 때일수록 또 주변에 힘든 사람들도 우리가 잘 챙기면서 우리가 이 위기를 이겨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벌써 한 여기가 2년이 이제 되어 가는데, 제가 관리했었던 이제 건물이었죠. 여기가 큰 좀 건물이었고, 여기에서 ASS 자동고장 구분 개폐기, 그리고 파워퓨즈, cutout 스위치 COS라고 하죠. 그리고 LA 피뢰기 교체한 작업에 대해서 같이 오늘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러실 거예요 아마. 오백천사님은 도대체 직업이 뭡니까? 라고 또 물어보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전에도 말했지만 저는 전기공사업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 아니고 전기안전관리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오늘 이제 교체한 거는 이제 저는 입회를 했어요. 입회라고 하는 거는 이제 전기 정전 작업이고 특고압 시설물, 전기 설비들을 교체하는 작업이 있어서 제가 이제 입회를 해서 참석을 해서 어떤 공사 과정에서나 어떤 사고나 문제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제가 이제 관리, 감독 하는 그런 역할들을 한 거였죠. 저도 이렇게 대규모? 그리고 많은 거를 교체한 거는 신설로 이렇게 하는 것들도 이렇게 보긴 했지만은 이렇게 기존 설비들을 많이 교체한 거는 거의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파워퓨즈랑 COS 정도는 이렇게 교체하는 것들을 종종 이제 보았었는데, 그래서 오늘 이 건물에 교체했었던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제가 좀 또 새롭게 알게 된 귀중한 팁에 대해서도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작업을 하기 전에 좀 이따가 이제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제 이 건물로 들어오는 이제 지중으로 이렇게 들어오죠. 지중으로 이렇게 들어오는데 바로 여기에 이 건물에 대한 특고압 개폐기가 여기 있었던 겁니다. 이따 또 보이겠지만은, 그래서 여기에 이제 조작 컨트롤러가 있고 이쪽에 이제 개폐기로 해서 투입이 되고 지금 이중 선로로 이렇게 돼 있는 게 또 이렇게 보이네요. 네. 이 작업을 이제 하기 한 달 전쯤에 이제 여기가 이제 특고압 정기검사를 이제 신청을 해서 이제 하게 되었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런 좀 특이한, 지금 여러분들 아마 별로 보신 분들이 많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 이게 이제 전기 기사 공부하시면서 좀 들어봤을 수는 있는데 이게 인터럽터 스위치라는 거예요. 이게 저도 제가 일하면서 두 군데 정도에서 이거를 봤던 것 같은데, 첫 번째 하나 관리했었던 데에도 첫 번째 정기검사에서는 통과했었는데 두 번째에서는 결국에 통과 못하고 뻑뻑해지고 좀 문제가 있어서 ASS로 교체를 했죠. 인터럽터 이 스위치를. 보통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ASS는 배터리로 이렇게 동작을 하잖아요. 물론 이제 수동으로 이렇게 투입을 할 수도 있지만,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인터럽터 스위치는 이거 자체가 그냥 수동으로 움직입니다. 좀 약간 웃기죠. 예. 근데 옛날에는 다 이렇게 했었는가 봐요, 이거를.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전기를 투입을 하고 개방을 하고 투입을 하기 때문에 이제 아크 같은 게 이제 발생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좀 빠져나갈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장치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불과 몇 달 전에 그 지붕에 그때도 정전 작업이 좀 있었는데 여기 옥상 바닥을 방수 작업을 했었거든요. 그 작업하면서 그때도 이제 한번 그 개방을 해서 이렇게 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잘 될 거라 생각을 했는데 잘 안 돼가지고 이제 참 곤혹스러웠죠. 이제 이거 힘줘서 빡 하면 될까 이렇게 생각도 들었지만 이거 안 돼서 투입 안 돼 버리면은 정전 시간이 엄청 길어지고 문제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 전기안전공사에서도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거 수리하시던지 이거 ASS로 교체를 하시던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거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이거를 교체하는 작업을 하기로 했죠. 근데 이제 여기를 이제 교체를 하면서 있었던 뭐 이제 이것만 교체하면은 솔직히 정전 시간이 좀 길기, 아마 아침에 한 7시 정도에서 점심 좀 되기 전에 한 네다섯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이것만 교체한 게 아니라 이쪽에 이제 여기에 이제 파워 퓨즈도 있고 이쪽에 이제 COS도 있는데, 보이죠? 네. 그리고 여기 밑으로 해서 여기는 좀 특이하게 밑에 피뢰기도 있어서 이것까지 교체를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던 건데 이제 바구니차로 한전에서 전신주 위에 있는 인입 개폐기를 이제 자동으로 이제 투입시켜서 조작을 하더라고요. 누르고 하니까 개방이 딱 됐고, 전화가 있으니까 여기서 전화로 껐다 켰다 투입했습니다, 해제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안전관리자 이제 제가 이제 아무튼 감독을 이날은 하게 되는 날이었으니까 제가 직접 와서 보고 실제 이제 개방된 거 딱 보고 작업을 시작을 하게 하더라고요. 이게 전화상으로 이렇게 했다가 예전에 사고가 났었던 게 있었는가 봐요. 물론 이제 작업을 하기 전에 검전기로 우리가 사용을 하기도 했지만, 그래서 항상 안전을 위해서 직접 눈으로도 확인을 하고 검전기로도 확인을 하고 책임분계점 개방 요청하고 작업을 하는 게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지중 이렇게 케이블이기 때문에, 예? 지중 이렇게 케이블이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정전한다고 해서 바로 아시죠? 바로 방전이 되지 않아요. 여기 안에 충전된 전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방전을 하고 안전하게 작업을 해야 됩니다. 저는 이제 이거를 보면서 참 이거를 어떻게 과연 철거를 하게 될까 참 궁금하더라고 이게. 그래서 제 그냥 생각으로는 아, 대형 크레인으로 올려서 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대형 크레인 빌리는 게 더 이렇게 공사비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다 수작업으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금 비계가 이렇게 설치가 돼 있어요. 예? 공사장에 이제 측면이나 보면은 임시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비계를 설치를 해서 밟고 올라가서 이제 작업을 안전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특고압 이제 인입선까지 다 하고 방전까지 시키고 지금 작업을 하는 거고, 인터럽터 스위치의 그 모양이 여기 지금 잘 나와 있네요. 여기에 이제 그 회전을 원래 손으로 이렇게 딱 돌려서 투입하고 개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이제 긴 이렇게 이제 일자로 회전축이 이렇게 있는 거죠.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게 이제 아무튼 인터럽터 스위치의 그 2차 측 애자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기를 1차라고 볼 수가 있고 여기가 2차라고 한다면은 이게 투입이 동시에 되고 열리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이것을 통해서 하더라고요.
이것도 나중에 조작하는 영상을 제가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겠는데 아마 이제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여기도 꽤 오래전에 지어진 이제 건물이어가지고 지금 이제 막 분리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파워 퓨즈에서 또 지금 분리해내고 여기 지금 피뢰기도 이렇게 있는 게 보이죠. 다 좀 옛날 거여서 사기 애자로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저보다 더 많이 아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니까, 이게 지금 거기서 떼어낸 거거든요. 이게 인터럽터 스위치에서 뭔가 얘가 이제 아크 같은 거를 좀 완화시킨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장치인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ASS도 많이 좀 작아지고 이렇게 몰딩화라고 해야 되나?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꽤 이거 무겁습니다. 여러 명이 들어서 이걸 올리더라고요. 이거를. 이거는 지금 해체 전에 그 모습이었던 것 같고, 이 상태는 지금 개방이 된 상태인 것 같아요. 이쪽 부분이 이쪽으로 돌아가 있는 거 보니까 이거는 지금 파워퓨즈의 하단 부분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 파워퓨즈를 새로 이제 끼우거나 할 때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COS 같은 경우는 안에 이제 심지만 바꾸면 되기 때문에 재사용이 가능한데, 파워퓨즈 같은 경우는 안에서 이제 끊어지면은 이게 이제 빵 터져서 재사용이 안 되거든요. 이걸 이제 교체할 때 이 홈을 잘 맞춰서 해야 됩니다. 이게 잘 안 맞춰지면은 끝까지 잘 안 들어가서 결국에는 얘를 이제 홀더에 이제 끼워서 축으로 해서 돌려서 끼우는데 그게 잘 안 맞아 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잘 끼워서 해야 된다. 홈에 맞춰서. 우리가 피뢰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교육받을 때나 많이 이렇게 설명을 듣긴 하는데, 저도 자세한 건 제가 또 얘기를 또 해드리기는 쉽지 않으니까, 아무튼 실제 피뢰기는 이런 형태로 돼 있다는 것을 좀 알고, 참 옛날 거는 참 무겁게 생겼습니다. 제가 이제 영상으로도 이거를 좀 동영상으로도 보여드리겠지만, 어떻게 보면 오늘 이거 작업을 하면서 전기 안전관리자로서도 꼭 알아야 될 만한 그런 거에서 제가 공유를 합니다. 진짜 꿀팁이에요, 꿀팁. 저도 파워퓨즈나 솔직히 COS를 처음 보는 사람은 또 멀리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으로 보면은 비슷하게 보여요. 이게 생김새가 COS랑 파워퓨즈가 비슷하게 보여요. 근데 위치나 어떤 사고 전류로부터 보호해 주는 건 맞지만 그 위치나 기능 또 어떤 재사용 그런 측면에서는 좀 약간 다른 적인데, 그래서 COS 같은 경우는 그냥 스프링만으로 돼 있어요, 이게. 그래서 스프링 유격에 의해서 심지도 약간 그런 유격이 있죠. 그런 것들이 적절하게 심지 교체할 때도 잘 묶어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파워퓨즈 같은 경우는 이 그 레바 있잖아요. 이거를 걸어서 보통 이제 우리가 disconnector 봉이라고 하죠. 이거 조작봉 있잖아요. COS 조작봉. 여기에 이제 걸어서 우리가 이제 당기게 되는데, 제가 예전에 퓨즈를 개방시킬 일이 있어서 그렇게 한번 해봤는데, 파워퓨즈가 여기 이렇게 있었죠. 근데 제가 이쪽에서 이제 그 조작봉으로 이 홈에다 끼워서 했는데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이거 왜 이렇게 안 당겨져? 이렇게 해서 좀 고생하다가 이제 탁 쳐서 아무튼 이번에 그때 빼기는 뺐었는데, 왜 이게 안 됐을까라는 그 궁금증이 몇 년 전에 발생을 해서 제가 알고 있었죠. 그래서 이제 파워퓨즈를 직접 이제 정전되고 이제 이거 폐기하는 거니까 이거를 한번 조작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했는데, 제가 이렇게 그냥 이거를 그냥 이렇게 당기니까, 손으로 당기니까 안 돼요, 이게. 근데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얘를 레버를 밑으로 당기면서 해야 얘가 이 물고 있는 그거거든요. 얘가 툭 쳐져서 얘도 이제 올려주고 해가지고 이게 딱 빠지더라고, 이게. 그래서 아, 이게 그냥 이 그 수평 힘으로만 이렇게 빼면은 안 빠지는 거구나. 이거를 이제 제가 조작을 하면서 저도 알았던 거죠. 여러분들도 이거를 좀 알고 있으셔야 돼요. 그냥 수평으로 당기면 안 돼요. 밑으로 당기면서 얘를 툭 쳐줘야 얘가 올라가서 올리고 파워퓨즈가 빼진다. 이것을 여러분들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언제 특고압은 문제가 생기거나 이렇게 할지 모르니까 알고 있는 게 도움이 됩니다. 아직까지 오백천사의 짜릿짜릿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오백천사가 이런 것들도 잘 알려주고 하니까 앞으로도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립니다. 이날 날씨가 많이 추웠어요. 여기 막 모자도 많이 끼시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이제 크레인으로 안 하니까 인력으로 이렇게 해서 이게 줄로 당겨서 올리고, 예?
지금 이게 지금 보시면은 여기 지금 ASS가 여기까지 왔잖아요. 약간 비스듬하게 끌어올리면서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거를. 그리고 얘도 어떻게 해서 이제 뭐 사용을 좀 했던 것 같고. 자, ASS를 다행히 안착을 잘 시켰습니다. 그 사이즈가 기존에 있던 그 인터럽터 스위치 그 앵글이랑 좀 사이즈가 안 맞아서 좀 추가, 좀 살짝 옮겨서 달았던 것 같아요. 이게 좀 작아가지고. 근데 이것도 드는데 좀 무거워서 저도 옆에서 좀 당겨주면서 좀 힘을 보탰죠. 네. 자, 이게 뭔지 알겠죠? COS의 애자 뒤편 지지대이거든요. 이게 이제 그 지지대인 거죠. 이게 지지대인데 이 지지대를 뒤에 이렇게 하는데, 여기가 이제 야외에 있고 이 건물이 거의 한 30년 가까이 됐을 거예요. 이게 좀 오래되고 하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그 풍화작용에 의해서 바람이나 비 그런 거에 의해서 조금씩 패어 들어간 거죠. 이게 심한 데 같은 경우는 이게 그냥 쑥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기검사 이렇게 받을 때 검사하시는 분들이 이것도 지적사항으로 자주 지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까지 다 교체를 하게 된 거죠. 뭐 애자가 쉽게 깨질 수도 있으니까 뭐 그렇게 그냥 바꾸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도 문제가 돼서 이게 쑥 빠지면 어떻게 되죠? 전선 어떤 우리 고미리라고 하죠. 5mm라고도 하고, 그거를 1, 2차가 이제 잡아주긴 하지만 덜렁덜렁 거리면서 옆으로 이제 가면은, 삼상 특고압 상상 단락사고가 나버리니까 근처에 큰 수용가, 다른 수용가들까지 또 큰 문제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빠른 제대로 된 조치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진 이렇게 찍은 사람 별로 없을 겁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COS랑 파워퓨즈가 비슷하거든요, 애자는. 그래서 폴리머로 바꾸게 되면은 딱 그 안정감 있게 바뀌게 되죠. 저도 이제 관리 감독하면서 이렇게 있지만 이날 많이 추웠어요. 12월 한 중순이나 초 정도였던 것 같은데 작업 모자에다가 방한 이 목토시까지 다 하고 꽁꽁 싸매고 그래서 생기는 것들을 마치 혹한기 훈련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거 명칭이 써있죠. 이게 지금 MOF나 파워퓨즈 뭐 그런 데로 이게 연결되는 지금 22,900kV 이렇게 써있고 5mm, 5.0mm라고 이렇게 써있어요. 그래서 5mm라고 이걸 보통 얘기를 많이 해서 이런 것들이 간혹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거기서 떼어낸 것들을 이번에 하면서 선까지 좀 다 바꿨기 때문에 저도 이제 몇 개 좀 챙겼죠. 왜냐면은 제가 관리하는 다른 데들도 보면은 ASS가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래갖고 저번에 제가 어떤 데는 가압장이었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그것도 나중에 이제 한번 얘기할 때가 있겠지만, 이게 임시로 했던 게 전기안전공사 직원분이 있어가지고 그나마 임시 조치로 해서 직결을 했어요. 이거를 직결을 하고 한전에다가도 이제, 왜냐면 일단 여기 끊기면 이제 뒤에 이제 3000세대가 물이 단수가 된다고 하니까 일단 직결을 해서 했던 거죠, 이거를. 근데 이제 어찌됐든 다시 나중에 해서 제 작업을 이제 원상복구를 하긴 했는데, 아무튼 이런 것들이 필요할 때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거 철거 작업이 이렇게 있다면은 좀씩 챙겨 놓는 것도 좀 제안을 드립니다. 네, ASS가 잘 지금 교체가 돼서 설치가 됐습니다. 참 크레인으로 좀 쉽게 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사람의 손으로 이렇게 참 할 수 있다는 게, 물론 옛날엔 다 그렇게 했겠지만 참 중요하다라는 것을 좀 알 수가 있었죠. 변압기는 이때 당시 그래도 지적을 크게 받지 않았기 때문에 괜찮았고, 지금 COS를 잘 교체를 해서 깔끔하게 지금 시공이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날 이거 5mm 이거 철거했던 거 이거 몇 개 좀 챙겼고요. 이거는 제 거 이제 특고압 검전기죠. 그리고 파워퓨즈도 띄어는 거를 제가 챙겼습니다. 왜냐면은 급하게 쓸 때가 있거든요. 이게 자재 가게가 맨날 거의 매일 열지만 심야에나 이렇게 긴급하게 써야 될 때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챙겨왔습니다. 이날 막 다 철거할 거 하고 떼어내고 이렇게 했던 건데, 와, 진짜 생각보다 엄청 많고 크고 무겁더라고 이게. 이 기념 촬영까지 제가 했습니다. 이거 인터럽터 스위치 이거 엘피에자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지지하는 것도 컸고, 인터럽터 스위치 조작하는 봉이었고, 이런 것들도 철거하는 모습들이 참 한번 보는 게 의미가 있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조작하는지도 보고 좀 필요한 것들도 좀 챙길 수도 있고, 안 그러면 그냥 다 폐기만 이렇게 하면은 너무 아깝잖아요. 공사가 깔끔하게 잘 끝났고 전기 투입까지 잘 정상적으로 됐습니다. 이렇게 잘 하고 마지막에 이런 것까지 설치를 하니까 또 깔끔하고 안전해 보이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날 작업한 게 ASS, 파워퓨즈, 피레기, COS까지 잘 해서 교체가 무사히 잘 끝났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니까 또 이게 또 중요한 부분도 있어서 또 올해가 가기 전에 여러분들과도 같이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이렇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2020년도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늘 전기 안전하게 잘 관리하시고 또 전기 공사를 하시는 분들도 안전하게 공사하시면서 사고 늘 발생하지 않고 또 일반인들도 이런 전기 시설물 근처에는 울타리 안에는 들어가시면 안 돼요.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되고 늘 안전하게 보내는 다가오는 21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천사의 짜릿짜릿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